오랜만에 떠난 해외여행, 이제 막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외국에 오니까 달라도 너무 다르네. 어, 여기 은행이니까.
해외에 왔으니 돈을 찾아야겠죠. 설레는 마음으로 도전해봤는데 쉽지가 않네요.
아, 뭐야. 영어 하나도 모르겠네.
영어가 안 되신다고요?
네. 영어가 안 되면 사이프 스쿨 Let's go!
영어가 안 되면 사이플스쿨.
네, <laughs> 충남 학생들의 외국어 능력 향상을 이끌고 있는 충남 외국어 교육원으로 가볼까요?
도대체 이 충청남도 외국어 교육원이 어떤 곳인지 궁금합니다.
이천칠 년 개원하여 다양한 외국어 체험기회 제공과 우수 연수 프로그램 운영으로 명실상부한 전국 최고의 우수 외국어 교육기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학생들이 이곳으로 오나요?
예, 그러면 체험동에 가시면은 학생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이날 찾아온 주인공들은 예산 덕산초 학생들. 이제부터 영어 일일 캠프를 체험해 볼 텐데요. 한 명 한 명 캠프에 등록을 하고요. 반갑게 맞아주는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본격적인 영어 일일 캠프를 시작합니다. 외국에 온 듯 진짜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이죠.
선생님, 아주 즐겁고 유익한 캠프가 마련됐다고 들었는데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상황에 맞는 영어 표현을 아, 재밌게 오늘 배울 예정이고요.
아.
그리고 저희는 일단 학교를 선정할 때 농어촌 학교를 주로 선정해서 교육 격차 해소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상황별 영어 표현을 배워볼까요? 일단 병원에 방문할 때 필요한 영어를 A부터 Z까지 자세히 공부해 보는데요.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니 머리에 쏙쏙 들어옵니다.
Hi!
Hello.
Hi, 음, 음, 우리 아이들이요. 굉장히 즐겁게 수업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관점으로 수업하시는지 궁금합니다.
We want to think of two things, student level and student interest.
응? Yes.
So we keep things a little simple and a little fun. Mm. Songs, games, and students can enjoy English.
오.
영어 표현을 배웠으니 직접 사용해 볼까요? 이곳은 다양한 상황별로 영어 회화를 경험할 수 있는 체험실로 그 종류만 무려 이십여 곳입니다.
이제 모르는 것도 외국인 선생님들이 이제 영어 이제 직접 가르쳐 주시고 하니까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이번엔 햄버거집에 왔네요. 자, 주문을 잘하나 한번 볼까요?
May I take your order?
Please.
우리 친구들 영어 실력이 금세 늘었네요. 바로 체험 위주의 공부라서 자연스레 영어를 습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십여 곳의 체험실을 다 돌다 보면 다양한 상황에서도 원활히 소통할 수 있는 영어 실력을 쌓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실제 같은 상황도 경험할 수 있고 외국인 선생님들이랑 직접 재밌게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아요.
오! 그러면 여기가 레스토랑이니까 이곳에서 쓸 수 있는 표현 하나 알려줄 수 있어요?
예. 어, 음식을 뭐 시킬 거냐고 물어볼 때 May I take your order라 해요.
오, 네네네. 오, 그렇다면 언니 대답은 스파게티!
네, 일일 캠프는 영어뿐 아니라 일본어, 프랑스, 스페인, 베트남어까지 다양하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합숙 캠프도 마련되어 있어서 충남 외국어 교육원과 함께라면 그야말로 외국어 실력이 일취월장입니다.
I'm 해 to, to가 중요해요. To 안 하면 너무해, 너무해. 이게 아니야. 아, 더 쉽게, 더 재미있게 가르쳐야 된단 말이야. 아, 어디 좋은 데 없을까?
당연히 있죠. 충남 외국어교육원에는 외국어 교육 강화를 위한 교사 연수가 있답니다.
그런 게 있어요?
Follow me.
팔이요?
빨리 오시라고.
아, 오라고요?
충남 외국어 교육원은 학생뿐 아니라 교사를 위한 연수도 진행합니다. 교수법부터 시작해서 이론과 회화 교육을 통해 선생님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거죠.
일단 학교에서는 다양한 수업 방법에 대해서 누군가 연- 같이 연구할 선생님들이 별로 안 계셨는데 이렇게 연구원, 연수원에 와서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다양한 방법을 연수할 수, 연구할 수 있어서 좋고요.
아, 학생들한테 이런 걸 가르쳐주면 더 좋겠다. 아이들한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겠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해외 연수까지 제공한다는 사실. 교사의 외국어 역량이 학생들의 외국어 능력 향상으로 연결된다는 믿음이 충남 외국어교육원의 운영 철학입니다.
교사의 수요에 맞는 다양한 형태의 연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학 중에는 합숙형, 출퇴근형 연수는 기본이고요. 학기 중에는 수요자에게 필요한 세 가지 형태를 합쳐서 이른바 융합형 연수라는 걸 운영하고 있어요.
이 밖에 충남 외국어교육원은 외국어를 재미있게 공부하는 행복한 학교도 만들고 있는데요. 학교를 찾아가는 외국어 교육이 학생들에게 행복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교육원을 쭉 둘러보니까요, 정말 충남의 외국어 교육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충남외국어교육원 전 교직원은 충남 외국어교육 활성화와 외국어 소통 능력을 배양하는 더 즐겁고 행복한 외국어 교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외국어를 잘 하고 싶은 학생들, 그리고 잘 가르치고 싶은 선생님들은
Welcome to
사이버!